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하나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잘 살아오셨습니다. 또 애쓰고 수고하셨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은 우리가 후회도 되고 올 한 해 동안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이 하루하루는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얘기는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 비골이라는 사람하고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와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찾아온 아비멜렉을 향해서 아브라함이 따지는, 따지기 시작합니다. 어, 너희 부하들이 우물을 뺏어갔다, 이렇게 책망한다, 오늘 말씀에 말씀을 하시는데, 이, 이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이 이 아브라함, 이 참, 어, 보잘것없는 아브라함에게 와서 예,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마디도 못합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 예, 아브라함이 예, 이 아비멜렉과 맹세를 하면서 우물을 돌려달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우물을 찾아서 브엘세바다 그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말한 것처럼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어떻게 이것을 알았을까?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닌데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오늘 얘기가 어떻게 된 것인지 이 앞에 나오는 얘기를 좀 우리가 알면 우리가 이 얘기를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비멜렉이 어떻게 이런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대하게 됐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일 년 후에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아들을 낳기 전에 흉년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과 가족들이 어느 곳으로 내려가느냐 하면 그랄 땅, 오늘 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그 지역 중에 그랄이라고 하는 곳에 내려가서 이 가뭄을 피하게 됩니다. 흉년을 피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 가서 이 아브라함이 이 뭐 무슨 얘기를 했느냐 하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또 속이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이 사라를 데려다가 아내로 삼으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비멜렉에게 네가 데려온 그 사라라고 하는 여자는 남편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동침하는 것을 막아주십니다. 여러분, 만일 이 사라가 아비멜렉의 아내가 되어서 동침을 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됐을 것인가? 일 년 후에 아이가 태어날 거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는데 그 족보가 아마 엉망이 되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아비멜렉은 겨우겨우 하나님의 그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서 아브라함에게 이 사라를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냥 돌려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재산도 함께 주어서 돌려보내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이때 아브라함을 새롭게 봤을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을 건드리면 큰일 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 다음에 이 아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백 세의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살아가게 되는데 그 아들이 이제 거의 열 살 가까이 됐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실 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처음 생기는 과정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일들을 이루어 주시고 내가 원하는 그 뜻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깨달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부족한 게 무엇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잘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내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했는데 하나님께서 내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그것들을 이루어 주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지시, 지, 지, 이루어지게 하시기까지 아브라함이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 기다리는 과정에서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합니다. 처음에는 종이었던 이 엘리에셀을 데려다가 어, 자기의 양자로 삼으려고 하기도 했습니다. 또 그것도 안 되니까 이 하갈이라고 하는 여종에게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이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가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 때에 아들을 낳게 됩니다. 팔십육 세부터 구십구 세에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아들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기까지 십삼 년의 시간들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스마엘이 열세 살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 들었지만 어, 그걸 기다리는 가운데 믿음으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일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란 땅을 떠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겠다, 내 민족을 크게 이루게 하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엘리에셀이나 아, 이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내 생각대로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믿음이 없어서 그걸 지키지 못하고 우리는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고 때가 되면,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그 약속을 이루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이것을 원하고 또 이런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고 저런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지만, 그럴 때만 하나님을 만나는, 만나지만, 그런데 이제는 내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깨달은 것은 아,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은 다르구나. 하나님이 이루시는 방법은 내가 원하는 방법과는 다른 방법으로 이루시는구나. 아브라함이 믿음의 길을 가는 가운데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들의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 뜻대로 모든 일을 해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만나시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의 방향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방향으로 매일매일 성숙해져 가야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 여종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 태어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아들은 내가 약속한 아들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라를 통해서 내가 아들을 줄 것이다, 그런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요, 이 하갈과 거기서 태어난 이스마엘을 가정에서 내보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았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문제가 되는 시대는 아닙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자녀들은 재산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재산이기 때문에 이스마엘 큰아들을 굳이 내보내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가정에서 내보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사람으로 바뀌어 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전까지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왔다면, 이제 아브라함이 인생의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거치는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면서 나는 영원한 하나님이라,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믿음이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렇게 살아왔다고 하는 것을 아비멜렉도, 오늘 이 아브라함을 찾아온 아비멜렉도 알았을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자기가 그 아내로 삼으려고 했던 사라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냈는데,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이삭이 태어나고 그 자녀들이 자라나고, 그리고 어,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가정에서 내보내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원하는 이 아브라함의 삶을 아비멜렉도 분명히 보았을 것입니다.
우물을 빼앗기기는 했지만, 아브라함이 우물을 빼앗기긴 했지만, 아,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얘기합니다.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언제 우리를 보고 야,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또 우리가 세상에 권세를 가진 자리에 올라가면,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야, 하나님이 언제나 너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를 두려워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따라갈 때, 우리가 어떤 역경과 고난이 닥쳐오더라도, 우리가 어떤 세상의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 삶을 볼 때, 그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언제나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올 한 해를 살아오시면서 속회 속에서 여러 가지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신 하나님의 많은 응답을 여러분 체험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속장님들이나 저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속회에서 기도했던 제목들이 응답되는 그 놀라운 얘기들을 일 년 한 해 동안 수많은 얘기들을 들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하니까 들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어제 속장님들하고 일 년 마지막 기도회를 하면서 여러 가지 감사와 간증하는 그런 얘기들을 들었습니다. 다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왔던 한 해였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던 한 해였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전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을 위해서 일 년 동안 간절히 기도했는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 같다. 나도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을 믿으려고 나도 교회에 가겠다. 이런 기도의 응답을 체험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저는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그 체험이 매일매일 늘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감사를 찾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감사를 자꾸 찾는 훈련을 하면 감사가 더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속회에 모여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 때 내가 살면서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섭리, 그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에게 깨닫게 하셨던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나를 이런 이런 것을 회개하게 하시더라, 이런 얘기들을 속회에서 나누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내가 관계가 나빴는데 내가 말씀을 보면서 내가 잘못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회개하게 하셔서 내가 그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내가 회개했다, 이런 얘기를 나누시는 겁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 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왜 저 미운 사람은 세상에서 잘 되고 나는 이렇게 어렵습니까? 이렇게 기도했는데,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어, 나에게 이런 깨달음을 주시고 내가 이 상황을 잘 견디게 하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자꾸 내 인생 가운데 경험되고 깨달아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아비멜렉이 찾아왔을 때 오늘 아브라함은요, 암양 새끼 일곱 마리를 가져다가 언약을 세웁니다. 우물을 돌려달라. 그리고 이건 내 거다. 그리고 언약을 하자. 맹세를 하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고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브엘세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브엘세바, 이 얘기는 맹세의 우물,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요, 이 아브라함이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내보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봉독하지는 않았지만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요, 아브라함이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냈는데 이 여종이었던 하갈이 신세가 너무 한탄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브엘세바 우물에서 그 물을 가져다가 이 하, 하갈의 아들에게, 이 이스마엘에게 먹이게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옛날 광야에서 우물 하나를 샀을 뿐인데, 그 우물 하나를 구했을 뿐인데, 그런데 자기 자식이 나가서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우물을 통해서 물을 마시고 새 힘을 얻고 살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믿음 안에서 온전하게 살아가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늘 부족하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려고 매일매일 애를 쓰면, 그리고 그렇게 애를 쓰면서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하나 하는 이 모든 행동은 그냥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람을 살리는 그런 도구로 쓰임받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갈 때, 내가 지금 바른 믿음으로 애를 쓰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우물을 파는 것처럼 작은 일인 것 같지만 그런가, 그런데 누군가, 누군가 언젠가는 그 우물에서 물을 마시고 위로를 받고 힘을 내게 하는 그런 귀한 통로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을 것 같지만 여러분의 그 삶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귀한 생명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속회에서 기도하는 것이 작은 것 같지만 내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나의 중보의 기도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송년 주일에 우리가 살아왔던 올 한 해를 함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올 한 해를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려고 애를 쓰며 살아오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살아왔던 모든 시간들은 결코 헛되지 않은 시간입니다. 눈에 당장 볼 때는 별거 아닌 것 같고 별로 위대하지 않은 일인 것 같지만 여러분 한 사람의 삶을 통해서 한 생명이 살아나고 한 생명의 인생의 방향이 전환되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속회에서 했던 작은 나눔 한마디 한마디, 여러분 속회에서 섬겨주었던 작은 사랑의 섬김, 누군가에게는 그 생명을 살리고 누군가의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고 누군가 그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살게 하는 귀한 기도와 섬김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전화 한마디, 여러분의 격려의 한마디가 사소한 것 같지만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냉수 한 그릇. 그걸 통해서도 사람을 살리시는 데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삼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 말은 하나님을 경배했다, 하나님을 예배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곳에 에셀나무를 심었습니다. 이 에셀나무는 광야의 모래땅에서도 잘 자라는, 사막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상록수입니다. 에셀나무는 크게 자라면 십 미터 높이까지도 높이 자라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리고 그 가지는 연해서 짐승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지나가는 이 유목민들에게 그늘이 되어주기도 하고 먹이가 되어주기도 하는 것이 이 에셀나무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걸 왜 심었을까요? 자기를 위해서 심었을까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유목민입니다. 오늘 삼십사 절 마지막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이제 다 우물을 정리하고 맹세를 받고 이제 에셀 나무를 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여기 이 지냈더라, 여러 날을 지냈다 할 때 여러 날은요, 이틀이나 삼 일 지내다가 떠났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 성경 전후를 살펴보면 아브라함이 여기서 어느 정도 살았냐면 십 년 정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 날을 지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지냈더라라고 하는 말씀은요, 무슨 말이냐면 이 우리가 이 사는 것이 정착해서 살아가는 사람처럼 살았다는 그 말이 아니라요. 이 말은 마치 우리가 여행을 하는 것처럼 잠깐 있다가 떠나는 것처럼 지냈다 할 때 쓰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이런 마음으로 여기서 살았을까요? 아브라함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아브라함이 신앙생활하면서 지금까지 체험했던 그 하나님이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고 세상에 우리가 잠깐 나그네로 있다가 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정착해서 살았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바라보면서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마음으로 살아갔지만 아브라함은 오늘 에셀 나무를 심으면서 매일매일 신실한 신앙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언제 거기를 떠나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그 에셀 나무를 심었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나셔서 여러분, 한 해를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우리가 감사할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올 한 해 함께 하신 것을 분명히 고백하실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준비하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오지만 저희들은 그래도 말씀을 붙들고 그래도 믿음으로 살려고 올 한 해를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영원하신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오늘도 에셀나무를 심고 하나님 앞에 예배했던 아브라함처럼 오늘도 이 땅에 매일매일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 년 우리가 주님 붙들고 살아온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에도 하나님 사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동행하여 주시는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